여기 어디야?
여기가 상봉이요.
바로 여기가 상봉이야, 상봉.
여기가 상봉이야? 왜 시골 같아?
그니까. 야, 내 생각에 구리가 나.
맞아요.
별로야, 별로야.
전주로 갈 때나.
별로야, 여기 별로야.
살짝 지푸라기 냄새 나는 것 같아.
야, 강남 갈 걸 그랬어. 이주연 있는데 왜 우리가 상봉을 와가지고 이러고.
그니까. 내가 강남 가자 했지?
아니, 너무 더워, 그리고.
잠깐만, 너네 뭐야? 너네 꽃이야?
야, 미친 거야? <laughs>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런 거 하면 안 돼.
왜?
자, 정리하면, 자.
저희가 어디를 가야 되죠?
훈지 집들이.
그죠. 오늘 여기가 지훈이가 사는 데죠?
네네.
네.
오늘 지훈이네 집 집들이 하기로 했으니까
네.
그렇죠.
그냥 맨손으로 갈 수는 없죠.
뭐라도 좀 사들고 가야 되니까.
예, 그죠.
마치 다이소가 저기 있네?
자, 예, 그죠. 저 앞에 다이소 있으니까 다이소로 한번 갈까요?
아, 그러네. 네.
저희 맞춘 거 있죠?
한번 가봅시다. 네.
자, 하나, 둘, 셋, 다이소로.
아, 고!
너무 더워, 빨리 들어가자.
아, 빨리 치고 빠지자, 빨리 치고 빠져.
가자.
Wait a minute.
자, 저희가 도착을 했어요.
다들 지훈이 집들이 선물 고르셨어요?
네, 저는 골랐습니다.
네. 한 명씩 어떤 의도를 가지고 골랐는지 설명해 볼까요? 자, 네.
아, 저부터요? 저는 이제 쌍안경을 골랐는데, 왜 골랐냐면 이제 만약에 이제 수업을 잡았는데 뒷자리를 잡았다. 그럼 잘 안 보이니까 그럼 쌍안경을 끼고 이제 필기를 해라 라는 목적으로
상당히 중요해. 아,
Good plan. Good plan.
쌍안경을 하나 구입했습니다.
괜찮네. 안경은 안경이니까. 그다음.
아, 저는 지훈이가 FM인데 음치라는 소문을 들어서 이걸로 음정을
잘 못 잡어, 잘 못 잡어. 뭐 화음 장인이라고 하는데.
이거 도레미 파밖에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몰라요.
괜찮네. 그다음.
충분해, 충분해.
저는 지훈이 집 전화가 없다길래 선물.
아, 새로 하나 장만해 주려고?
예.
저는 이제 지훈이네 집에 선풍기 하나 장만해 주려고.
아,
근데 안 좋은 게 좀 수동이에요.
혼자서 돌려야 돼?
네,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좀 좋은 게 앞으로 돌리면 앞으로 나오고 뒤로 돌리면 뒤로 나와요. 앞에 뒤에 사람이랑 앞, 뒤, 앞, 뒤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좋아요.
예, 그죠. 그러면 이제 선물 들고 지훈이 집 한번 가볼까요?
네.
올라가 보죠.
문 좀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야, 입김 서렸잖아.
아, 좋아, 좋아.
잠아.
가자!
아, 저희가 드디어 이지훈 내 집에 입성을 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깔끔해, 깔끔해.
집이 좋아. 집이 괜찮은 것 같아.
바깥이랑 좀 달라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바깥은 거의 시골인데.
인정. 또 아는 게 다릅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또 집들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또 옷이 좀 불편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각자 저희가 집에서 입는 잠옷을 가져왔어요.
네.
서로 갈아입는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거는 자기가 안 입는 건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요. 서로 또 갈아입는 묘미가 있겠죠.
그럼 저부터 소개 시작할까요?
우리 그러면 이거를 피디님 그냥 먹으면 되나요?
지훈이가 힘들게 준비해서 안 먹을 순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게임을 준비했어요. 여러분들이 하실 게임은 금지어 게임인데요.
맛있게 먹어봅시다. So 닐리 이게 뭡니까?
뭐야?
근데 너무 게임하느라고 시간이 오래돼가지고.
이거는 아, 오케이.
그냥 맛을 한번 보자.
떡입니까?
썰어줄까 이거?
Yes, yes.
나 먹여줘.
뭐야 방금?
잘 가.
잘 가요 내 사랑.
나 한 입만.
맞아, 내려놔.
김지훈 다이.
아, 우울해.
아, 이거 좀 잡아.
너 우울해, 그래, 너 우울해.
너는 내 말했지, 너는 금방 간다고.
너는 다이. 너는 다이.
내가 하면 너네서 먹어.
야, 다 같이 이제.
뭐라고? 뭐라고?
아, 다 같이 다이 하면 마시자고?
다 같이 다이 하면 마시죠? 다 같이 다이 하면 마시죠?
뭐라고?
예! 예! 내가 말했지, 니도 빨리 간다고.
나 간 거야?
너 갔어.
Yes!
그냥 기분이
와. 근데 우리는 토크해도 되는 거잖아.
오빠 오빠 맛있어?
자, 국물은 다들 어떠셨나요?
속쓰려.
너무 속쓰려.
너무 맛있어.
그리고 또 국물은 우리가 제일 쉽게 먹었지만 또 떡은 쉽게 먹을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또 피디님이 게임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어떤 게임이죠, 피디님? 어려운 게임은 아니잖아.
그렇지.
뭐
우리 스마트하잖아.
해봅시다. 아, 부딪혀봅시다. 해봅시다.
먹을 거 말 거야.
두 번째 라운드 시작. 협동
심.
아니, 저기요.
아니, 이거 너무 어렵다.
뭐야? 약간 사자성어가 약간 이상해.
뭐예요?
협동하면 뭐 있어요?
협동 자기.
또 심밖에 뭐 있어?
아니 근데 네 글자가 약간 이상한데.
뭔데?
그러니까 약간.
PD가 이상해.
협동
협동 정신.
협동 정신.
누가
아, 이거는
이건
아니지. 그건 나한테 없는 건데.
맞아. 그건 아니다.
눈 씻고 찾아봐도
아니 누가 봐도 땡땡 하면 땡땡 떠올릴 수 막 이런 거.
그런 거나 아니면 좀 사자성어 같은 거 해가지고.
맞아.
뭐
바로 바로 나오고.
알겠습니다. 이번 판 봐드리도록 하고. 체육, 모의,
대회.
평가.
중간, 기말,
고사.
고사.
국회,
의원.
1원.
예.
야, 이번에 인간했다.
인간했다.
드실 수 있는데 3초 동안만, 3초 동안만 드세요.
근데 먹으면 되나요?
아, 잠깐만.
2, 1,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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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아니, 난 너가 3.
그러니까 너가 시작해줄 줄 알았죠.
피디님이
다시.
너가 하지 마, 너가 하지 마. PD.
피디님이.
다시, 다시, 다시.
네, 그러면 다시 제가 3초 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실화냐고.
준비하시고
아니, 아니.
3, 2, 1, 땡!
야! 하고 뒤질래?
야, 이게 나 밀치는 거 맞냐고.
니 때문에 나도 밀쳤잖아.
야, 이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즐기자.
합시다. 뭉치자.
예. 왜 안 해?
다음에 이기면 한 사람이 집어서 한 사람씩 먹여주게 하자.
옆 사람이?
옆 사람 이렇게 먹여주게 하자.
그러면은 시간 좀만 더 늘려주시면 안 됩니까?
5초.
5초.
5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
근데 야, 누가 먹으면서 <laughs> 내 머리 이렇게 쓸고 갔다니까, 떡볶이로.
잘해라.
아니야.
지영이 손.
아니, 근데.
아, 근데 고춧가루 때문에 이마가 어려워.
형, 보기는 좋아.
개 아파. 안 그래?
앵간해.
좋았어, 좋았어.
그럼 다시 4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알송, 두음,
달송.
법칙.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왜?
청실,
홍실.
이런,
반구.
이런,
반구.
네?
1번 방구 아니야?
방구요?
반구.
아, 이런 방구.
아, 누가 옆에 방구 끼면 이런 방구 이거 아니야, 이거?
아, 맞아, 맞아. 그럼.
이게 원 방구 하라는 거 아니야?
1원 반구.
원 방구.
1원 반구.
땡!
아니, 발음을 똑바로 하세요. 이런 방구 있어요.
이런,
아니, 나 1원이라 넣었는데?
아니, 1원.
아,
1원 아닙니까?
1월?
1원.
이런 방구?
이거 사자성어야?
아니야?
그래, 나 지금 이런 방구 이런 거.
아니,
방구라 하시.
반구.
반구.
반.
근데 있어.
봐봐.
아!
이런 방구.
와, 야, 됐어.
미 스말.
야, 외국 출신이야.
아니, 발음을 똑바로.
아, 네, 알겠습니다.
전주 외고.
잠깐만, 근데 나 전혀 몰랐어.
아,
나 내가
난
1원 반구.
나 얘가 진짜 급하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나 솔직히 뭐라 할라 했어.
나 방구가 뭐야 이거.
몰라서.
그럼 광현이 형 성공하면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해봐, 해봐.
이거 너무 멀다.
그냥 바로 먹자.
보통?
수단.
아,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5초, 야, 형, 잠깐만, 형, 잠깐만, 잠깐만.
다음에 이기면 한 사람이 집어서 한 사람씩 먹여주게 하자.
옆 사람이?
옆 사람 이렇게 먹여주게 하자.
먹여주자며! 잠깐, 타임! 에이, 아, 이거 아니지. <laughs> 잠깐, 잠깐. 백광현이 아까 자기 입으로 스스로 이번에는 서로 먹여주자. 너 먹었어? 에야! <laughs> 이거 먹었어? 오케이.
빨리 먹었어.
야, 죄송아, 다 좋은데. 아니 입에 들어간 거를 <laughs> 내가 설대를 써놨어 이렇게. 내가 너무 아파. 아, 젓가락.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아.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시민.
교육.
후라.
어? 후라이팬.
간지.
작살.
수면.
부족.
쓰레.
기통.
주전.
박찰. 박탈.
주전.
박탈. 박탈.
오빠 혀가 짧아.
맞아.
시음 발음이 원래 잘 나와.
진짜.
오빠 친구도 팅구 팅구 이래요.
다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면 성공인 건가요?
네네.
네.
오케이.
대신 더 이상의 우기기는 없어.
아, 오케이.
고무.
인간. 거무거무나.
세상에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원피스. 원피스.
지존.
박탈.
왜?
지존을 박탈당했다.
지존 아니야?
지존.
아, 지존.
지존 박사 괜찮아요.
밤에 너는 낮보다는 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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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는 낮보다는 밤에 밤에
오른쪽. 자, 저희 앞에 이제 우리 아이스크림 있는데요. 이제 밤도 깊었으니까 너무 게임만 하면 또 그렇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이스크림 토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야기를 한번 더 나눠봐야죠.
네, 그죠. 아, 난 또 첫인상 느낀 거 많지. 난 첫인상 이후에 어떤 느낌을 받았는데 그게 너무 신박했어. 때 연습 때 주연이가 내가 표정이 너무 안 좋은 거야. 그래서 내가 주연이한테 야, 주연아, 뭔 일 있어? 이러고 물어봤더니 아, 오빠 나중에 말해줄게요.
오오오.
와, 이게 진짜 심각한 일인가 보다. 오빠로서 잘 들어줘야지 이러고 새를 딱 쉬고 쉬는 시간에 가서 야, 주연 아까 무슨 일이야 했더니 기대고 오빠 나 바지 찢었어. <laughs> 바지가 찢어서 기분이 나빠졌어.
아, 그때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았습니까?
진짜 안 갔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그 나쁜 첫인상은 아니었다.
그렇죠.
지금 또 가장 잘 맞는 여자 동기 중에 하나고. 많이 먹어. 자, 다음. 누구에 대한 지은이에 대한 첫인상? 나는 지은이 어디서 처음 만났냐면 포세이돈 첫 모임 때.
나 여기 가고 안 나왔어.
어, 맞아. 얘 지금 나오면 안 나왔는데 내가 딱 우석이랑 이렇게 앉아 있는데 내 앞에 쌍 지은이가 앉아 있었어. 지은이가 전주에 나왔다는 거야. 전주에서 다니다 왔대. 그래서 내가 전주에서 3년 동안 살다 왔고 어렸을 때 내가 야 나도 다 전주에 3년 동안 살았어. 그랬더니 바로 내가 친하진 않은데 아 오빠 전주 3년은 쳐주지도 않죠. 여기 전 벌렁벌렁
3년 안 쳤습니까? 당연하지.
그래갖고 살짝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만한 또라이가 또 없지.
아.
맨날 영어 쓰고 돼지라는 영어 쓰고
벌써 위험할 것
이런 또라이가 어딨냐?
그지 자체는.
아니 저기 있냐 이 새끼야? 뭔 새끼야?
아니 뭐. 좋아 좋아.
나는 아니 센터 때 이렇게 길을 지나가는데 얘가 갑자기 얘가 내 바로 옆조였어.
지어내지 마.
난 3조고 얘 4조였는데 갑자기 일어나더니 얘가 내 어깨빵을 치고 가는 거야.
아 이거 유명해, 이거 유명해. 이거 유명해.
근데 이 자식 뭐지?
이 자식.
이 자식 뭐지?
이놈 뭐지?
이놈 뭐지?
어.
어떻게 이렇게 나처럼 가녀린 소녀를
너무했네.
나 영주의 이효리인데 이러고.
그럴 수 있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주 착하고 듬직한 친구지.
그럼요.
빨리 먹여줘.
그냥 먹여줘.
정말
아기는 없었잖아요.
아기 있었니?
아기가 왜 있어?
아, 뭔 소리야, 빨리, 뭔 소리야! 아, 의.
뭐야?
그러지 마.
야, 뭐 알 거 다 알아.
아기야, 그러지 마.
오케이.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 엔딩 질문을 드릴 텐데요.
네.
그거를 듣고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준섭에게 오다솜이란?
오다솜.
진짜.
저희 오다솜이란 항상 저를 가짜나 보는 사람, 저를 가짜게 보는 사람.
들어봤네.
네.
아주 정확히 봤어.
모든 일을 갖춰 나오시죠.
저를 사람 대우 해주지 않는 사람.
정확히 하네.
네. 하지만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존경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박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지은에게 영어란?
No English, no life. Yes.
광현에게 보훈이란?
보훈. 보훈. 보훈은 이제 꼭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버르장머리 없게 가? <laughs> 장난이고 보훈 지금 천천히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해야 될 의무죠 사실. 저한테 보훈 안 받으신 분들 저는 머릿속으로 12월 달까지 보훈 계획 잡고 있으니까요. <laughs> 군대 가시는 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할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훈훈해요.
주연에게 공복이란?
나에게 공복이란 단두대다. <laughs> 그 이성의 끈에 단두대.
세게 나오네.
너무 잘했네.
오늘 몇 번 끊길 뻔했어.
오늘 한 5번.
마지막으로 지훈에게 집들이란?
삶의 활력소?
또 와도 됩니까?
자주 오자.
이 친구들 모시고 이렇게 함께하는 게 정말 좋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집에 온 게 처음에 와서 되게 설레고 했는데
자주 와도 돼?
또 와도 돼? 내일 또 올래.
다시 하고 싶진 않네요.
다음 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파자마를 입고 잠와잠와 파자마를
주연이네.
다음은 주연에서 한번 진행을 하는 걸로.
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
다 같이 한번 우리 구호 잠와잠와 파자마를 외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잠.
잠와잠와 파자마!
우리 둘이 신나게 놀아요. 영화처럼요.